오늘은 유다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공동서신 유다서, 유다가 썼습니다. 유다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지 성경에는 유다라고 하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네 번째 아들 유다입니다. 유대인이란 말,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을 유대인이라 부르는데 유대인이라는 말은 유다 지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유명한 이름이고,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에서도 유다라고 하는 이름이 두 명 있어요. 한 이름은 다대오, 사랑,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유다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롯 유다가 있습니다. 이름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사람이 구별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 이름을 붙입니다. 베드로 이름이 시몬인데 아버지가 요한이죠. 시몬이 너무 이름이 많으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이죠. 또는 지역 이름을 붙입니다. 어디 출신, 봉계 출신 아무개, 삼양 출신 아무개처럼 유다라고 하는 이름이 너무 흔하니까 지역 출신의 이름을 붙였는데 가롯 유다는 이스가리옷 지방 출신의 유다라는 뜻입니다. 가롯에서 온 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는 다대오 유다도 아니고 가롯 유다도 아닙니다. 일 절 보니까 자기 자신을 나는 예수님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다 말씀합니다. 야고보는 누구냐? 바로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그가 수장이었습니다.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도 예수님 야고보처럼 예수님의 친동생입니다. 다른 가족들과 마찬가지로 유다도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사역하셨을 적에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형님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알고서 그 후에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입니다. 오늘 유다서는, 유다는 이 유다서라고 하는 거의 알려지지도 않는, 우리들이 거의 읽지도 않는 이 한 장의 짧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지켜라 말씀합니다. 두 가지. 첫째, 삼 절 보면 성도들이, 우리들이 지켜야 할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라. 믿음을 지켜라 말씀합니다. 지켜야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왜 믿음을 지켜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찾는 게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다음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적에 하나님께서 석범아, 너 세상에서 재물 얼마나 모았느냐 묻지 않습니다. 너 세상에서 지위가 어느 만큼 올라갔느냐 묻지 않아요. 너 세상에서 얼마큼 많이 배웠느냐 묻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세상적인 기준으로 어떤 사람의 인생을 평가하고 그 사람을 논합니다. 저 사람 많이 배웠대, 저 사람 좋은 사람이래, 훌륭한 사람이래, 똑똑한 사람이래, 돈 많대. 그렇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런 것으로 저와 여러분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믿음이 어디 있느냐. 우리에게 믿음을 찾으십니다. 세상적인 관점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능력이 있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성공한 왕이 누구냐? 다윗이 아니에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세계 역사로 보면 솔로몬이 아닙니다. 누구냐? 아합이에요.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라는 임금이에요. 아합 시대에, 여로보암 이 시대에, 이 세 시대에 이스라엘의 경제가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합 시대에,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이스라엘 국방이 가장 힘셌고요. 그 시대의 영토가 가장 넓었어요. 여러분, 외교 문서, 바벨론 문서나 애굽의 문서를 보면은 이스라엘 왕의 이름을 모두 누구라고 기록하느냐? 아합의 아들로 기록해요. 그만큼 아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오므리라고 하는 이름이, 여로보암 이 세라고 하는 이름이 세계적으로 그 지역에 아주 유명한 이름이었어요. 요즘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경제, 요즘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정치, 국방, 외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아합, 여로보암 이 세는요, 재선뿐만 아니라 삼 선, 사 선, 오 선도 할 수 있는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하죠? 구약성경 열왕기 상하를 읽어보면요, 이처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대외적으로 능력 있는 아합과 여로보암 이 세에게 하나님은요, 낙제 점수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과 여로보암 이 세를 가리켜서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악하고 가장 못된 사람이라고 낙제점을 주십니다. 왜요? 이처럼 능력이 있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이렇게 훌륭한 수완과 능력이 있는 이 사람을 왜 하나님은 그렇게 평가하셨을까? 이 사람들에게는요, 믿음이 없었어요.
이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데 앞장섰던 사람들이에요. 세상적에서는 그들이 비록 유능한 사람, 세상에서는 그들이 잘 나가는 사람일지 몰랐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낙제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평가와 우리 사람들의 평가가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인정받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책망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누구에게 평가받고 누구에게 인정받아야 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란 사람에게 인정받는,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으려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날 좀 몰라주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거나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 잘했다, 착한 종아, 이 한마디 듣기 위하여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인정받아야 되느냐? 하나님한테 인정받아야 돼요. 많은 인정도 필요 없어요. 한마디만 들으면 돼요. 잘했다, 착한 종이구나. 이 소리 한마디 듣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순교의 피를 흘렸고 믿음을 지켰던 거예요. 왜 교회에서 다툼이 있고 왜 교회에서 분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 믿는 집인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평가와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평가와 사람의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의 기준과 믿음의 기준으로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세상 기준과 세상의 그런 평가로 사람을 세우고 그 우리가 그 사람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아합이 비록 세상적으로는 유능했지만 하나님은 아합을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를 심판하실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왜요? 아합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어떤 책인가요? 성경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가 기준을 말씀하고 가르쳐주는 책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으시는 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주는 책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찾느냐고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있느냐? 믿음을 찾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세상 것 추구하다가 믿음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가장 어리석다고 해요.
성경은 세상 부귀영화 따라가다가 잡으려고 하다가 믿음 잃어버린 사람을 가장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요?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심판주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심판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찾으시고 물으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게 무엇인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어우, 처음 들어요. 우리 목사님이 한 번도 설교한 적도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지금 내 설교가 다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다 증거 자료가 있습니다. 분명히 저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찾으십니다. 믿음 찾을 때 제가 평생 믿음대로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유다 사도가 이야기하는 거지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지켜야 합니다. 믿음 잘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받았던 믿음 잘 끝까지 지키시는 우리 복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싸워야 합니다. 삼 절 보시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라. 힘써 싸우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는 좀 더 격렬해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라 말씀합니다. 믿음은요, 저절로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절로 믿음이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싸우셔야 돼요. 그것도 힘써 싸우셔야 돼요. 건성건성 싸우시면 안 됩니다. 왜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 이 사탄은요, 우리가 건성건성 싸워야 할 정도로 그렇게 무른 존재가 아닙니다. 사탄이 얼마나 강한데요, 얼마나 집요한데요, 얼마나 교활한데요. 여러분 대충 싸웠다가 백전백패입니다. 그 사탄과 싸울 때 이기는 방법은요, 목숨 걸고 싸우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싸움이에요. 제가 우연찮게 처음으로 유에프씨라고 하는 경기를 한 삼 분 동안 이렇게 넋놓고 쳐다본 적이 있어요. 유에프씨. 전 뭐의 약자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두 사람이 진짜 죽도록 싸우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레슬링, 청기덕, 김일, 여건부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일본 나카무라상과 적당히 서로 짜고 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정말로 얼굴에서 피가 나도록 때리고 싸우는 걸 봤어요.
왜요? 쟤가 넘어지지 않으면 내가 쓰러져요. 저 사람이 이기지 않으면 내가 이겨야지. 그렇기 때문에 싸우는 걸 봤어요. 제가 그거 성경 보면서 믿음의 싸움이 저런 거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사탄과 싸워야 되는데요. 사탄이 죽지 않으면 내가 죽는 거죠. 사탄과는 타협할 수가 없어요. 타협이라는 게 사탄과 있을 수가 없잖아요. 사탄이 도망가지 않으면 내가 넘어져야 하는 건데 여러분 적당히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게 믿음의 싸움입니다. 죽도록 싸움. 심방을 해보면 가끔 성도들이 저한테 물어요. 목사님, 아, 전 예수 믿은 지 꽤 오래됐는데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하죠? 왜 잘 이게 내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요? 그렇게 묻는 분들이 종종 계셔요. 대답은 간단해요. 믿음 지키기 위해서 죽도록 싸우지 않아서 그런 거죠. 피 흘리면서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적당히 건성건성 대충대충 싸워서는, 적당히 싸워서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믿음 지키기 위해서 카타콤이라고 하는 지하 무덤에서 로마와 삼백 년을 싸웠어요. 십 대가 싸웠어요. 십 대가. 그래서 결국 이겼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 사도 유다 사도가 말씀합니다. 믿음을 위하여 힘써 싸워라. 저와 여러분은 지금 믿음의 싸움을 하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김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이 그래서 은혜가 있는 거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지면 우리는 마귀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이기셔야 합니다. 피 흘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지켜야 합니다. 사 절 보니까는 경건하지 않은 자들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색욕거리로 방탕한 것으로 바꾸지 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세상의 웃음거리로, 색정적인 것들로 바꾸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세상 것과 바꾸시면 안 됩니다. 바꿀 게 따로 있죠. 하나님 은혜가 엿장수 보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바꾸시면 안 되는 겁니다. 믿음이 뭡니까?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은혜를 끝까지 붙드는 게 여러분 믿음입니다. 믿음은 나에게 맡겨진 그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게 믿음입니다.
왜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왜 우리가 받은 은혜를 지켜야 하느냐? 저는 은혜와 믿음이 기차 같다고 생각합니다. 철길을 달리는 기차. 제 어렸을 때 꿈이 기관사였어요. 기차, 저희 집 가까운데 저희 집에서 한 백 미터쯤 되는데 철길이 있었다. 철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네 살, 다섯 살 때 제가 없어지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이 없어지니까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았는데 우리 부모님들은 제가 없어지면 철길로 왔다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기찻길, 그 철길에서 놀고 있었다. 어쨌든 여러분, 기차는 철길로 가야만 제 역할을 감당합니다. 기차가요, 철길에서 벗어나서 탈선하면 아무 힘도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기차가 기차 역할을 감당하려면 항상 철길을 달려야 하고 철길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은혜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가 은혜 되려면 은혜의 자리를 지켜야 해요. 믿음이 믿음이 되려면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해요. 은혜가 은혜의 자리를 떠나고 믿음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면 그 은혜, 그 믿음은 아무런 힘도 없는 거예요. 탈선한 기차는 앞을 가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거침돌이 되는 거죠. 은혜를 버린 사람, 믿음을 저버린 사람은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교회에 주님의 일에 거침돌이 되는 거예요. 사탄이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저와 여러분 유혹해서 은혜를 버리게 하는 거고요. 믿음의 자리를 떠나게 하는 게 사탄의 역할이에요. 왜요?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벗어나게 합니다. 아담 보십시오. 아담이 하나님처럼 자리, 하나님이 되려고 자기 자리를 벗어나 탈선했어요. 그 순간 그는 어떻게 됐나요? 죄인이 됐어요. 결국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어요. 에서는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 에서가 먼저 태어나기 위하여 하나님 언약받기 위하여 뱃속에서부터 야곱과 얼마나 싸웠어요. 그가 겨우 이, 삼 번 먼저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언약 받았는데 그 귀하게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잖아요. 바꿨잖아요. 결국 에서는 언약에서 빠졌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하늘의 천사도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탈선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요. 소돔과 고모라는 왜 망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자기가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했어요. 남자는 남자의 자리를 지켜야 하고 여자는 여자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데 이 자리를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뒤죽박죽 만들어 놓은 거죠. 결과가 뭐였습니까? 불과 유황으로 망했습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가인은 어땠습니까? 가인은 형이잖아요. 형의 자리를 지켜야 했어요. 그런데 형으로서 동생을 사랑하지 못하고 결국 동생을 죽였습니다. 발람은 누굽니까? 발람은 예언자예요. 예언자로서 예언자의 자리를 지켜야 했는데 불의한 삭스를 받고 엉터리 예언하다가 그는 망했습니다. 고라는 누굽니까? 레위 사람 고라는 레위 사람으로서 예배하는 자리 지켜야 되는데 예배보다는 지도자 되는 자리를 꿈꾸다가 모세에 대항하다가 결국 땅이 갈라져서 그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예를 이야기할까요? 그만큼 믿음을 지키고 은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의 자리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경건은, 경건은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는 게 경건이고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끝까지 붙잡는 게 거룩. 지금, 지금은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믿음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경건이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지 마시고 믿음을 지키시고 믿음의 자리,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잘 지키시는 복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을 지켜라. 은혜를 받은 은혜를 지켜라. 이것이 말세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유다 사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찾으십니다. 그렇게 믿음을 준비하셔야 해요. 믿음 잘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키는 거룩한 사람이 되시라. 믿음 끝까지 잘 지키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받은 은혜를 세상 것과 바꾸지 않는 거룩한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세상 것과 바꾸지 않는 사람이 거룩한 성도입니다. 바꾸지 않고 하나님 은혜 귀한 것을 붙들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이 믿음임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믿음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믿음 더하여 주시고 겨자씨만한 믿음 주시고 그 믿음 지키기 위하여 싸울 수 있는 은혜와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끝까지 잘 지켜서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 착한 종이라고 칭찬 듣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많이 있습니다. 그 큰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